하나님은 파괴하셨다가 또 건설을 하셨다 그랬어요. 근데 이제 파괴하고 나면은 그러니까 건설이 안 되는 거죠. 의가 없으면. 다윗은 파괴했지요. 파괴했다가 이제 건설을 했단 말입니다. 그래서 보시고 28장 28편 3절에 5절에 그랬죠. 저희의 행사와 7절에 그 행위의 악한 대로 갚으시며 저희 손이 지은 대로 깊이 그 마땅히 받을 것으로 보응하소서. 저희는 여호와를 행하신 일과 손으로 지으신 것을 생각지 아니하므로 여호와께서 저희를 파괴하고 건설치 아니하시리로다. 그래서 파괴할 때는 이제 그 다윗도 밧세바 사건을 통해서 파괴를 했어요. 뭐 아들이 쿠데타를 일으켜갖고 정말 이거 보통 파괴한 것이 아니죠. 그런데 이 뭘 알았느냐? 이 아브라함의 자손은 자기를 만들었다. 주인이다. 그래서 그 지으신 것을 생각지 아니함으로 여호와께서 저희를 파괴하고 건설치 아니하였다. 그래서 그리고 30편 5절에 그 노여움은 잠깐이요. 아버지가 노했지요. 화가 나셨단 말입니다. 그래서 미가서에도 완전한 지혜는 경외하는 거, 그리고 완전한 지혜는 아버지가 매를 맞다가도 순종하면은 매가 순해진다 그래요. 의로 가는 게 순종입니다.
그래서 노염은 잠깐이 돼버리죠. 그죠? 죽인다고 하더라도 의로 가면은 그 죄를 먼저 노염이 풀리면서 노가 이제 쉰다는 거죠. 그리고 그 노염, 그 의로 가버리면은 노염은 잠깐이고 은총은 평생이로다. 저녁에는 울음이 기숙할지라도 아침에는 기쁨이 오리로다. 내가 형통할 때 말하기를 영영이 요동치 아니하리라 하였도다. 여호와께서 주의 은혜로 내 살을 굳게 세우셨으니 주의 얼굴을 가려우심에 내가 근심하였나이다. 그리고 또 주께 부르짖고 여호와께 간구하기를 내가 무덤에 내려갈 때에 나의 피가 무슨 유익이 있으리요. 어찌 진토가 주를 찬송하며 주의 진리를 선포하리까. 여호와여 들으시고 나를 긍휼히 여기소서. 여호와의 나의 돕는 자가 되소서. 그랬습니다. 슬픔을 변하여 춤이 되게 하셨다. 그런데 이 다윗은요, 자기가 죄를 지었으니까 이 돌짓하는 사람까지도 하나님이 자기를 벌을 준 것이다. 벌을 준 것이다. 자기 죄를 알고 있어요. 뭐 때문에 이런 일이 왔다는 거. 그래갖고 단단히 보세요. 사무엘하 16장에 한번 보세요. 뭘 알았는가? 뭘 알았는가? 이 죄를 지어도 이렇게 죄를 고백하고 아버지가 징계를 줄 때 받을 준비를 해야 돼요. 그 징계를 할 때 회개한다는 거죠. 내가 무슨 행위가 있나 영원한 길로 인도해달라고. 그래서 안고 일어섬을 하시고 39편 보시고 사무엘하 16장 하나님은 이렇게 일어서고 앉는 것을 다 아신다는 거예요.
계속 이 다윗은요, 구절에 보시고 나를 모든 죄과에서 던지시며 우매한 자가 욕을 보지 않게 하소서. 내가 잠잠하고 행하신 영권이다. 주께서 이를 행하신 영권이다. 잠잠하고 입을 열지 아니하옴은 주께서 이를 행하신 영권이다. 또 주의 징책을 나에게 옮기소서. 주의 손이 치심으로 내가 세망하였나이다. 하나님 친 것도 다 알지요. 주께서 죄악을 견책하사 사람을 징계하실 때에 영화를 좀먹음 같이 소멸하게 하시니 참으로 각 사람을 허사뿐이니다. 그래서 또 그래서 자기를 고쳐달라 이렇게. 그래서 항상 용서해달라 그랬고, 또 그 39편에 13절에는 주는 나를 용서하사 내게 떠나 없어지기 전에 나의 건강을 회복시키소서. 그리고 이렇게 계속 자기 죄를 자꾸 이렇게 알고 있었고, 자기가 하는 행동 하나하나를 다 하나님이 보고 계신다. 그걸 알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 사람은 죄를 피할 수밖에 없죠. 아, 이거는, 이 죄는, 이 일은 뭐 때문에 왔다. 뭐 때문에 왔다는 걸 다 알고 있잖아요. 사무엘하 12장 한번 보시고.
다른 거 의지하는 게 죄고, 다른 것도 사랑하는 것이 죄고, 이 하나님이 생각하고 우리 생각은 다르다는 거죠. 그래서 이거를 알지 못하면은 난 아무 죄 없는 줄 알아요. 내가 뭐 도둑질 했냐, 내가 뭐 간음을 했냐, 막 이러면서 그 깊은 데 들어가 보면은 자기보다 더 사랑하는 것이 있으면은 질투의 하나님이다. 아무것도 되게 안 한다는 거죠. 질투가 났는데 뭐가 되게 하겠어요. 근데 그분이 왕이고 그분이 주인이기 때문에 우리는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여기에서 이 다윗은 자기를 보고 이야기하는데 죄를 지으면은 자기를 보고 그렇게 하는데도 모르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 죄를 지었을 때 당장 죄를 지었어요. 그죠? 금방 뭐 죄를 지은지 몰라요. 그게 그래서 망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한 부자는 3절에 소가 심이 많고 가난한 자는 아무것도 없는데 자기에게 기르는 작은 암양 새끼 하나 그냥 같이 데리고 자고 이러면서 이제 젖을 짜서 먹고 그러는 가난한 집인데 어떤 행인이 부자에게 왔어요. 부자는 뭐 엄청난 양과 뭐 소고 굉장히 많은 부자가 자기의 양과 소를 아껴 자기에게 행인을 위하여 잡지 아니하고 가난한 사람의 양을 새끼를 빼앗아다가 자기 온 사람을 위하여 잡았습니다. 어떤 사람이 여기서 다윗에게 심판을 받으러 왔어요. 그 나쁜 놈을 누가 이제 고소를 한 거예요. 저 나쁜 놈이 가난한 자고 빼앗아서 손님을 대접하고 자기 거는 그 많은 걸 하나도 안 잡고 아끼고 그랬다. 그러니까 다윗이 그 사람은 크게 노하여 나단에게 이르되 여호와의 사심을 가리켜 맹세하노니 이 일을 행한 사람은 마땅히 죽을 자라. 저가 불쌍히 여기지 않고 이를 행하였으니 이 양새끼 4배나 갚아주어야 하리라. 나단이 다윗에게 이르되 당신이 그 사람이라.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처럼 이르기를 내가 너로 이스라엘 왕을 삼기 위하여 내가 기름을 붓고 너를 사울의 손에서 구원하고 내 주인의 집을 내게 주고 내 주인의 처들을 내 품에 두고 이스라엘 유다의 족속에게 맡겨 하였느니라. 만일 그것이 부족하였을 것 같으면 내가 네게 이것저것을 더 주었으리라. 그러한데 어찌하여 내가 여호와의 말씀을 업신여기고 나 보기에 악을 행하였느냐. 내가 길로 헷사람 우리아를 죽이되 암몬 자손의 칼로 죽이고 내 처를 빼앗아 그 처를 빼앗아 내 처를 삼았도다. 그래서 하나님의 죄를 짓는 걸 보고 하나님이 없다고 업신여긴 거다 이거죠. 그래서 죄가 많은 거예요. 그래갖고 이 다윗이 이때부터 이제 죄를 받는데, 그래서 16장에 보시고 요대로 다 갚아주는 거예요. 하나님이 하신 대로. 네 처들은 너는 하나 데리고 잤지만 네 처들을 다 데리고 잘 거다. 그리고 여기서 보시고 16장 보시고 그 당시 금방 죄 지었을 때 죄를 모르는 거예요. 그래갖고 자기 보고 하는 이야기인데 자기는 사람을 죽이고 남편을 죽이고 데리고 와 살면서 양새끼 빼앗았다고 그런 놈은 죽어야 된다고 난리를 치니까 당신이 바로 기다고 나단 선지자가 이야기했습니다. 금방 죄를 지을 수도 몰랐어요. 이제 죄를 받으면서 이제 알게 되는 거예요. 갑자기 자기 아들 암살롬이가 막 쿠데타를 일으킨 거예요. 그죠? 16장에 7절에 시므이가 저주하여 가로되, 이제 인심이 암살롬에게 다 돌아가니까 시작되는 거 이제 그거 때문에 가운데 이같이 말하니라. 피를 흘린 자여 비루한 자여 가거라 가거라. 사울의 족속의 모든 피를 여호와께서 내게로 돌리셨도다. 이건 엉뚱한 소리 하는 거예요. 시므이는 그런 소리 잘해요. 자기한테 잘못하면 내한테 그렇게 해서 네가 그렇게 안 되는 거라고 이러는데, 이거는요 의인이 하는 소리예요. 의인이 가만히 있는데 화평을 원하지 않고 좋게 하자 해도 좋게 안 하고 거짓말 해가지고 이렇게 괴롭히는 거 있잖아요. 성경을 보니까 그 사람이 나쁜 사람이에요.
애들도 싸울 때 먼저 손을 댄 게 잘못된 거 아니에요. 그죠? 먼저 때리는 거예요. 그게 잘못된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먼저 서둘러 가지고 먼저 싸우자고 아무리 안 싸우려고 해도 좋게 하려고 해도 자꾸 싸우자는 거, 그 사람이 악신이 들어간 거예요. 그 싸우자는 거는 악신이 들어가요. 예, 성을 내고 분을 품으면은 그 틈을 타고 에베소서에 보면은 귀신이 들어와요. 이 삼킬자를 자꾸 찾고 있어요. 두루두루 다니면서 찾고 있는데, 근데 그 야고보서에 순복해버렸다. 순복은 이유도 없는 거예요. 죽이지 마라. 그러니까 안 죽여버린 거예요. 그게 순복이에요. 순복하면은 마귀는 떠난다 그랬어요. 그래서 악신이 들어갔지요. 사울이. 순복 안 해가지고 들어간 거예요. 성경 그대로예요. 16장에 보시고 이게 지금 성경에도 보세요. 이거 미친 거, 그 사울 보시라니까. 그냥 자기를 그냥 나가고 싸움하고 나라를 건지고 그 왕을 위해서 목숨을 걸었던 그 다윗을 죽이려고 따라다닌다니까. 이게 악의 세력은 이거예요, 바로. 왜 정권 끝까지 하려고, 오랫동안 하려고. 사울에게 인기가, 다윗이 인기를 끄니까 사람들이 다윗을 너무 잘한다고 하니까 그걸 안 뺏기려고 하더니 눈이 까디비져가지고 이 한 보시라고 얼마나 악한가. 이런데 사울의 족속에 피를 흘리며 여호와께서 피를 흘린 여호와께서 내게로 돌라섰다 하고, 이어서 스루야 아들 아비새가 왕께 여짜오되 9절에 보시고 죽은 개가 어찌 내 주 왕을 저주하리까? 청컨대 나로 건너가서 머리를 베게 하소서. 왕이 가로되 스루야 아들들아, 내가 너희와 무슨 상관이 있느냐? 저가 저주하는 것은 여호와께서 저에게 다윗을 저주하라 하심이니 내가 어찌 그리하였냐 할 자가 누구겠느냐?
또 아비새와 모든 신복이 이르되 내 몸에서 난 아들도 내 생명을 해하려 하거든. 하물며 베냐민 사람이라 여호와께서 에게 명하신 것이니 저로 저주하게 버려두라 그랬습니다. 이 저주 까닭에 선으로 내게 갚아주시리라. 저주를 받아야 아버지 마음이, 아버지가 잘못했기 때문에 저주를 받아야 아버지 마음이 시원해지는 거예요. 저주를 받아야. 이 벌을 받아야, 벌을 받으면서 내가 진짜 죄인이라고 저주를 하라고 했으니까 자기는 저주를 받아야 되니까 놔놓으라는 거예요. 그래서 푹 찔러 죽일 수가 있는데. 그런데 여러분들이 이 사울은요, 이렇게 그 다윗을 죽이려고 따라다녔는데 자기 사우예요, 사우. 사우인데 사울을 죽여버리면 딸이 어떻게 돼요? 근데 그러면 딸을 또요, 딴 데 또 시집을 보냈더라고요. 또 다윗이 쫓겨다니는 바람. 그러더니 그거를요, 또 다윗이 데리고 오라 해가 데리고 오는데 그 사울의 미가, 그 이름 뭐야? 미가 맞죠? 미가 맞죠? 그럼 미갈이 그 데리고 살던 남자가, 그래 이제 또 이 정치계로 그 다윗이 이제 쫓기다니다가 그 또 그 딸을요, 그동안에 또 다른 남자에게 또 줬더만, 또 줬더만. 그게 데리고 오면서요, 막 이제 이 다윗의 세력이 왕이 되고 하니까 데리고 와, 내 마누라 하던 거 데리고 와, 이러는 거예요. 그러니까 데리고 오니까 막 남자가 그것까지 데려다 주면서 막 울고 가는 거예요. 그래갖고 이 정치라 하면은 그 딸을 글로 줘가 또 그 사람들을 자기를 밀어주게 하려고 좀 말빨 세는 자한테 주는 거예요. 이 완전히 정치에 하면 미쳐버린다니까 이거. 그래갖고 전쟁이 쳐들어와요. 세상에 다윗만 내쫓으려고요. 아니 다윗 내쫓고 좀 차라리 그 사우가 그래도 대통령이 되면은 오히려 딴 남이 되는 것보다 낫잖아. 안 그래요? 자기가 늙어도. 근데 그것도 생각을 안 해요. 우선 오늘이 필요해요. 급해요. 아주 급해요. 정치에 미친 사람들은 급하다니까. 어? 그래갖고 블레셋이 쳐들어오잖아요. 다윗 보세요. 블레셋 쳐들어오니까 다윗이 딱 죽이게 되는데 하나님이요. 그 하나님을 의지하고 있는 사람은 딱 쳐들어오니까 딱 그냥 다윗을 블레셋이 쳐더니 빨리 오시오 해갖고 이제 그러고 가요. 거기서 죽어요. 한 보시자니까 죽는 거 한 보시라고. 그거까지도 못 생각한다니까. 정치에 미친 사람들은 한 보시라고. 지 새끼까지 다 죽이는 거야 이거. 길게 생각을 해야 된다니까. 한 보시라고.
Saul, why have you brought me here? Why do you disturb my rest?
I had to talk to you. My army is in jeopardy. God has left me. Only you can tell me what to do.
If God has left you, what can I do? The Lord has taken your kingdom, and he intends it for David. Now he has left you to the Philistines.
No.
Tomorrow, you and your sons will be with me.
No! No! Kill me. Kill me. Kill me. Don't let them take me. Kill me.
David, you are anointed of God. You must be our king.
됐다고요. 그 가만 안 놨으면은 자기가 해먹고 또 왕을 이렇게 했잖아요. 하나님께서. 그러놓으면 그 다윗이 왕으로 올라가면은 얼마나 좋겠어요. 근데 그거 그냥 계속 해먹으려고 계속. 지금 아까 죽는 거 보지요. 나 죽여두려고 보고 있는데 뒤에 와가 찔러보잖아. 그래 죽여버리고 새끼도 죽여버리고 그 뭐 하는 거냐. 아, 새끼가 어떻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된다는 그걸 생각을 해야 되지 않느냐고요. 이런 과정에서도. 새끼를 어떻게 키워야 되냐고. 저 다윗 보세요. 뭐 가만히 있어도 왕자리에 왕을 하시라고 데리러 오잖아. 하나님 벌써 다 선택한 사람들을 딱 다 선택했잖아요. 그죠? 그 비참하게 그 뺏기고 새끼 죽이고 이런 짓을 하면 되겠냐 이거죠. 전쟁에 능하신 하나님 찬양하겠습니다.